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밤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혹시 지금 우리 자녀들의 미래 때문에 깊은 염려와 불안감에 잠 못 이루고 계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사랑하는 자녀가 이 험한 세상에서 잘 적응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는 부모님의 마음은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절실하고 애틋할 것입니다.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은 부모로서 당연한 사랑의 표현이지요. 하지만 때로는 이러한 간절함이 무거운 짐이 되어 우리 마음을 짓누르기도 합니다. 내가 과연 자녀를 잘 양육하고 있는 걸까? 내 아이가 혹시 뒤처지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들이 끝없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바로 그러한 부모님의 마음의 깊은 위로와 함께 우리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축복을 깨닫게 해드릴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그 지혜를 얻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확신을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앞서 앞으로도 하나님의 위로가 담긴 말씀들을 놓치지 않도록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오늘 말씀에 은혜 받을 준비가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시편 말씀 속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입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자녀가 누구이며 자녀를 향한 우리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가르쳐 줍니다. 먼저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라는 말씀은 자녀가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귀한 선물이라는 의미입니다. 기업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재산을 넘어 하나님께서 주신 복된 유산, 즉 소중한 상속물을 뜻합니다. 우리는 자녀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을 이루어가는 통로가 됩니다. 우리는 자녀를 세상의 기준에 맞춰 성공시키려 애쓰기보다 하나님이 주신 본연의 모습대로 성장하도록 돕는 청지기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이며 그 안에 이미 하나님의 놀라운 잠재력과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그 잠재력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꽃 피울 수 있도록 사랑과 기도로 지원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라는 말씀은 자녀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보상이며 축복임을 의미합니다. 자녀는 고생스러운 양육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기쁨으로 채우는 하나님의 귀한 상급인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성공이나 명예도 자녀를 통해 얻는 순수한 기쁨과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자녀를 통해 우리는 사랑을 배우고 인내를 배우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자녀를 향한 관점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을 요청합니다. 자녀를 내 욕심과 기대의 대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자 상급으로 여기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자라나도록 인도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사명임을 깨닫게 해줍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길 때 자녀를 향한 우리의 염려는 사라지고 대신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우리 마음을 가득 채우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귀한 자녀들을 하나님의 기업이자 상급으로 여기며 어떻게 양육하고 기도해야 할까요? 오늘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에 근거하여 세 가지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제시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기도로 자녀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자녀의 모든 길을 인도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자녀의 삶과 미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아닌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 안에서 자녀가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하고 영적으로 굳건히 서도록 말씀으로 가르치고 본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셋째, 자녀에게 주신 고유한 은사를 발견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모든 자녀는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재능과 은사를 받았습니다. 세상의 잣대로 재단하지 말고 자녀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고 그 은사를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지지하고 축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아는 한 익명의 성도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은 홀로 두 자녀를 키우시며 늘 자녀들의 앞날에 대한 염려로 밤잠을 설치셨다고 합니다. 좋은 대학, 성공적인 미래에 대한 강박감으로 아이들을 다그치고 비교하며 채찍질하셨지요. 아이들은 엄마의 기대에 지쳐갔고 웃음을 잃었으며 엄마와의 관계도 점점 멀어졌다고 합니다. 성도님은 이런 상황 속에서 깊은 죄책감과 좌절감에 빠지셨습니다. 어느 날 이 성도님은 깊은 기도를 하던 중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 말씀은 그동안 자녀를 자신의 소유물처럼 여겼던 지난날을 회개하게 하였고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기업이자 상급임을 깨닫는 순간 무겁던 마음의 짐이 거짓말처럼 사라지는 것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성도님은 삶의 방식과 자녀들을 대하는 태도를 완전히 바꾸기 시작하셨습니다. 첫째, 자녀들을 위한 기도가 달라졌습니다. 내 아이가 성공하게 해주세요 대신 하나님, 이 아이는 주님의 기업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안에서 참된 행복과 만족을 누리게 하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자녀의 미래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렸습니다. 둘째, 세상의 교육 방식보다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해 노력하셨습니다. 억지로 학원에 보내는 대신 함께 성경 말씀을 읽고 신앙 공동체 활동에 참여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쁨을 가르치셨습니다. 셋째, 자녀들의 고유한 은사를 발견하고 격려하는 데 집중하셨습니다. 큰 아이의 그림 재능, 작은 아이의 리더십과 봉사 정신을 지지하며 그 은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놀랍게도 성도님의 이러한 변화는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스스로 찾아가는 주체적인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 큰 아이는 미술 분야에서, 작은 아이는 봉사와 리더십을 통해 각자의 자리에서 빛을 발하며 행복을 찾았습니다. 성도님은 이제 더 이상 자녀들의 성공에 대한 염려로 괴로워하지 않으십니다. 자녀를 향한 진정한 성공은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각자의 달란트를 발견하고 주님 주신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깨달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간증처럼 우리도 자녀를 향한 시선을 바꾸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할 때 우리 자녀들은 주님 안에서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우리는 자녀를 하나님의 기업이자 상급으로 여기며 실천해야 할 세 가지 방안에 대해 더 깊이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실천 방안들이 단순한 조언을 넘어 여러분의 삶과 자녀의 미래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영적인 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기도로 자녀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것의 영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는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인정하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주권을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자녀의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없으며 미래를 완벽하게 설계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자녀를 창조하시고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모든 길을 인도하실 능력이 있으십니다. 염려와 불안 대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 비로소 우리 마음에 참된 평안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하루 자녀가 만날 모든 상황과 사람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학교나 직장에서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자녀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지혜를 주시기를 간구하십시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하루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자녀의 영혼을 평안히 쉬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이처럼 꾸준한 기도는 우리와 자녀 모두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은 세상의 홍수 속에서 자녀를 보호하는 견고한 방패와 같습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무쌍한 가치관과 유행을 주입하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이며 생명의 길입니다. 말씀으로 양육할 때 자녀는 영적인 분별력을 갖게 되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기준을 확립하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지식을 가르치는 것을 넘어 자녀의 영혼을 살찌우고 영적으로 굳건히 세우는 귀한 양식이 됩니다. 식사 전 짧은 성경 구절을 함께 읽고 묵상하거나 자기 전 자녀에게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주일에 함께 예배에 참여하고 가정에서 작은 가족 예배를 드리는 것도 좋습니다. 말씀이 자녀의 마음에 심겨질 때 그들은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르게 성장할 것입니다. 셋째, 자녀에게 주신 고유한 은사를 발견하고 격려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각기 다른 모습과 재능으로 만드셨습니다. 자녀에게는 세상의 성공 기준으로는 측정할 수 없는 하나님만의 특별한 은사와 잠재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녀를 세상의 잣대로 평가하거나 다른 아이들과 비교하기보다 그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자녀가 무엇에 흥미를 느끼고 어떤 일에 기쁨을 느끼는지 세심하게 관찰하십시오. 작은 재능이라도 칭찬하고 격려하며 그 은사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십시오. 자녀가 자신의 은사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돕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이는 자녀의 자존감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자신만의 고유한 사명을 발견하도록 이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러한 실천 방안들은 단순히 좋은 부모가 되는 방법론을 넘어섭니다. 이 모든 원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내린 영적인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녀를 위해 드리는 기도는 주기도문의 정신과 맞닿아 있습니다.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고백처럼 우리는 자녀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그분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이는 자녀의 미래를 나의 뜻대로 만들기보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전적으로 맡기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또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는 기도처럼 우리는 자녀가 세상의 양식뿐 아니라 영적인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장하기를 소망하며 양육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서 한없이 존귀하며 그들의 영혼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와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제시한 이 세 가지 실천 방안들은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돌보심의 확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그 누구보다 더 깊이 자녀들을 사랑하시며 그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 방법들을 실천하는 것은 단순히 부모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분의 권능을 우리 삶에 초청하는 믿음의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이 진리 안에서 우리는 자녀를 향한 모든 염려를 주님께 내려놓고 참된 평안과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처럼 자녀를 하나님의 기업이자 상급으로 여기며 기도와 말씀으로 양육하고 은사를 격려할 때 우리와 자녀의 삶에는 실로 놀라운 유익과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첫째, 부모의 마음속 깊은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더 이상 자녀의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에 시달리지 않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게 됩니다. 둘째, 자녀가 세상의 유혹과 악한 영향으로부터 보호받게 됩니다. 말씀 안에서 자라난 자녀는 견고한 영적 분별력을 갖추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셋째, 자녀의 영적 성장이 촉진되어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합니다. 세상적인 성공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넷째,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더욱 사랑과 신뢰로 깊어집니다. 부모의 진정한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의 양육은 자녀에게 가장 큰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할 것입니다. 다섯째, 자녀가 자신의 재능과 잠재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됩니다. 자신의 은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깨닫고 그 은사를 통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존재가 될 것입니다. 여섯째, 자녀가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서게 됩니다. 어떤 고난과 시련이 닥쳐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겨낼 힘과 용기를 얻게 됩니다. 일곱째, 불면증과 같은 부모의 육체적 고통에서도 벗어나 건강한 삶을 찾게 됩니다. 자녀에 대한 염려로 잠 못 이루던 밤이 감사와 평안으로 가득 찬 밤으로 변할 것입니다. 여덟째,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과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신 가정은 사랑과 웃음이 끊이지 않는 천국과 같은 곳이 될 것입니다. 아홉째, 자녀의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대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자녀의 모든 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굳건한 믿음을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 자녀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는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을 통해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우리의 소중한 역할을 깊이 묵상했습니다. 자녀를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지혜, 그리고 자녀에게 주신 고유한 은사를 발견하고 격려하는 사랑이야말로 우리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입니다. 이 모든 것을 실천할 때 우리 자녀들은 세상의 잣대와 상관없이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과 성공을 누리게 될 것이며 우리 부모의 마음에도 세상이 줄 수 없는 깊은 평안과 기쁨이 가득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자녀들 위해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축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큰 위로와 감동으로 다가오셨다면 댓글로 함께 기도하고 싶은 자녀들의 제목이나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눠주십시오. 서로를 위해 중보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